조사 받는 대로 들어갔어요. 팀장님이랑 제가 이제 얘기를 하게 됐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제가 그 팀장님한테 딱 한마디만 했어요. 처음에 가자마자 보자마자 이 얘기했어요. 혹시 김세의랑 친하세요? 아니, 김세의랑 친하세요? 딱 이 얘기했어요. 그랬더니 도대체 그 사람이 왜 자꾸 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대. 자기도 하지 말라고 얘기했대. 그래가지고 진짜 사실이에요? 라고 했더니 사실이라고 전혀 전혀 관련 없고 도대체 누가 너랑 친하냐고 물어봤대, 세이한테. 근데 세이도 얘기를 안 한대. 제가 일부러 대놓고 얘기한 거예요. 좀 버릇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때 전혀 관련이 없고, 그리고 제가 지금 강남경찰서 고소인 조사를 3번 했다는 거는요, 형님들 역사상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그래서 조사실에 들어갔어요. 완전히 그 팀장님이랑 거기 조사하는 사람이 노이로제가 존나 걸려있는 상황이야. 나한테 절대 녹음 같은 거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. 그래서 아, 저 녹음 안 한다고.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혹시 강남경찰서에 온다는 것도 어디다가 얘기하셨어요? 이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미 강남경찰서로 전화가 존나 왔다는 거야. <laughs> 자, 형님들 강남경찰서 전화하지 마세요. 에? 수사관님들이 수사를 못해요. 아, 얘기해도 상관없지. 내 입 갖다 내가 얘기하는데 조사받으러 간다는데 얘기할 수 있지. 근데 갑자기 팀장님이 그 얘기하길래, 그러니까 형님들 그런 거 전화해가지고 수사 똑바로 해 새끼야 이러고 끊고 이러면 안 돼. 형님들 그러다가 깜빵 간다고 임마. 그 경찰서에 그 쓰잘데기 없이 전화해가지고 욕하잖아. 아, 나는 형님들이 걱정돼서 그래요.